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제일 주차 일월 일일에서 일월 오일 사이의 주간 정세 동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치 분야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과 공범들의 저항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내전 상태에 돌입한 양상입니다. 상부구조 정치개혁과 함께 하부 근본 토대인 세계 자본과 제국주의에 편입된 한국 자본주의 체제 변혁 없이는 오늘과 같은 상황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내란은 형식적으로는 여야 수구보수 양당 체제의 권력 투쟁으로 나타났지만 본질은 자본주의 계급 투쟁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조기 대선에만 매몰되면 윤석열 내란 행위를 제대로 진압하지 못할 것입니다. 윤석열 내란 공범 국민의힘이 차기 대선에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에게 권력을 넘겨주지 않기 위해 극단적 극우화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수사기관과 사법기관이 기관의 불공정성 때문에 정치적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사기관의 권력 하수인 노릇 지속으로 최고 권력자가 내란을 저지르는 결말에 이르게 되는 상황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내란 행위자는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국민소환권 발동으로 즉각 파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제 분야입니다. 윤석열 내란 행위로 대내외적 경제 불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빈부격차와 양극화, 불평등한 분배와 빈곤 문제는 후순위로 밀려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란의 피해 비용은 내란 행위자와 공범 세력들의 재산을 몰수하는 등 구상권을 발동해야 할 상황이지만 우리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에서 경험하듯이 모든 책임을 노동자 서민에게 돌리면서 허리띠를 졸라맬 것을 급박하는 그런 상황이 예상됩니다. 사회 분야입니다. 대학 등록금 인상이 아니라 무상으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십칠 년째 대학 등록금이 동결되었다라고 난리를 피우고 있습니다. 십칠 년 전 이명박 후보가 반값 등록금 공약을 내걸고 당선되었습니다. 십칠 년 전에 반값 등록금도 가능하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사이 국민소득이 칠십 퍼센트나 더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등록금 인상 운운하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출생률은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여건이 되지 않는데 출생률이 그렇게 급격하게 늘어날 수는 없습니다. 최근 반짝 출생률이 높아졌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출생해서 키울 수 없는 그런 청년 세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출생률 통계도 출생률 몇 퍼센트가 아니라 소득과 재산 기준으로 계층별로 가정을 꾸리고 출생률이 어떻게 되는지 발표할 때가 되었습니다. 혐오적인 발언은 말이 아니라 상대에 가하는 폭력입니다. 특히 엄청난 피해와 상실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퍼붓는 혐오는 상처를 덧나게 할 것입니다. 법적 제재가 가해지고 있지만 혐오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사회 구조의 전면적인 개혁 없이는 법적 제재만으로는 이 혐오를 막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안전사회에 대한 기대와 달리 대형 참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험사회가 본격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본주의 이윤과 탐욕이 만든 결과라면 체제 전환 운동으로 나아가야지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제일 주차 주간 정세 동향이었습니다.